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서부발전이 국내 최초로 국산화된 발전용 가스터빈 점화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스터빈의 실증 운전이 끝나면 한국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을 확보한 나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육 일에 한국서부발전에 따르면 김포열병합발전소에 설치된 한국형 가스터빈이 최근 최초로 점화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백칠십 메가와트급 한국형 가스터빈은 지난해 사월에 서부발전이 건설 중인 김포열병합발전소에 안착된 이후 정밀 시공과 각종 시험을 거쳤습니다. 서부발전에 따르면 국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백육십일 기의 가스터빈은 모두 외산에 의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에 상당한 기술력을 요구하다 보니 세계적으로도 독자 기술을 보유한 곳은 미국과 일본 및 독일과 이탈리아 네 곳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서부발전은 산업통상자원부와 민간기업 등과 공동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에 민관합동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 개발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이번 김포열병합발전소에서 개최된 착수 기념식은 국산화 사업을 추진한 지 구 년여 만에 거둔 가시적인 성과인 셈입니다. 이어 올해에 준공한 김포열병합발전소가 가동되면서 한국형 가스터빈을 실제 발전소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며, 이를 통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해온 한국형 가스터빈 과제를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서부발전은 이번 과제를 통해 가스터빈 국산화뿐 아니라 국내 부품 업체들과의 상생을 통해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번 제품은 설계 국산화를 백 퍼센트 달성했을 뿐 아니라 부품 국산화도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며 국산 부품업계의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전망입니다. 서부발전은 최초 점화 이후 종합시운전을 거쳐 오는 칠월 상업운전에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증운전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실증운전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우리나라는 미국과 일본 및 독일과 이탈리아에 이어 세계 다섯 번째로 대형 발전용 가스터빈 설계 제작 및 운영 기술을 보유한 국가가 됩니다. 이번에 한국형 가스터빈의 최초 점화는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가스터빈의 안전성을 확인하고 한국형 가스복합 발전의 실증 기반을 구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게 서부발전 측의 설명입니다. 서부발전 관계자는 차질 없는 실증운전으로 가스터빈 국산화에 성공하고 안정적인 발전소 운영을 통해 국가 전력 공급과 지역사회 열 공급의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국산 가스터빈 사업은 현재 첫걸음을 내딘 정부의 수소산업 활성화 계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가스터빈 기술은 정부의 탄소 중립 계획의 핵심인 무탄소 발전의 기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탄소중립위원회가 제시하는 무탄소 전원은 수소터빈과 암모니아 발전 등 수소와 암모니아가 원료로 사용되는 발전원입니다.
지난해 발표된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서는 이천오십 년 무탄소 전원의 비중을 이십일 점 오 퍼센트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당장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서 완전히 폐지되는 석탄화력 발전소와 비중이 크게 줄어드는 엘엔지 복합화력 발전소의 생존 전략으로 무탄소 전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발전사들은 현재 수소 혼소 기술 개발을 서둘러 추진 중이며 정부를 중심으로 석탄화력의 암모니아를 혼소하는 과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수소 암모니아 발전 로드맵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 한국형 가스터빈 기술 개발을 바탕으로 수소터빈 상용화에까지 성공한다면 수소경제 선도국가로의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소터빈 기술 개발을 위해 국내 기업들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한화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가스터빈 엔진의 핵심 기술인 수소혼조 발전 기술을 가진 미국 기업을 인수한 것입니다. 한화종합화학이 가스터빈 서비스 업체를 인수하면서 국내 최초로 수소 혼소 발전 기술을 보유한 업체가 됐습니다. 수소 혼소 발전은 기존의 가스터빈의 수소를 함께 태워 발전하는 방식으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한화종합화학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수소 혼소 기술을 보유한 미국의 피에스엠과 네덜란드 에이티에이치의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박흥권 한화종합화학 대표는 수입에 의존하던 가스터빈 기술과 함께 탄소와 질소산화물 발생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수소 혼소 기술까지 확보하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번 인수를 계기로 한화는 국내외 시장에서 가스터빈 수명 연장과 수소 혼소 기술 적용 등 성능 개선 사업을 확대하고 친환경 민자 발전 사업까지 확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조금 설명했지만 수소 혼소 기술은 탄소 중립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발전 기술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발전 대비 이산화탄소 발생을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고 미세먼지의 원인인 엔오엑스 발생도 대폭 낮출 수 있습니다. 수소를 연료전지에 투입해 산소와 반응을 통해 전기를 발생시키는 연료전지 발전과 달리 수소 혼소는 가스터빈에 엘엔지와 수소를 함께 태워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엘엔지 발전소에 노후화된 가스터빈을 적은 비용으로 개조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이 기술의 장점입니다. 또한 저순도의 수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고순도 수소를 사용해야 하는 연료전지 발전에 비해 경제적입니다. 한화가 인수한 두 회사는 글로벌 가스터빈 기업인 이탈리아의 안살도 에네르기아의 자회사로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가스터빈 수명 및 성능 향상과 수소 혼소 개조 기술을 보유 중인 기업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사는 미국과 유럽에서 수소 혼소 기술을 상용화했으며 국내 업체들도 이 기술 개발에 나섰지만 아직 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진 못했습니다. 어쨌든 국내 최초로 개발된 발전용 가스터빈 점화에 성공한 것은 매우 의미가 있으며 또한 미래의 핵심 기술인 수소 혼조 기술을 가진 해외 기업을 인수하여 미래의 에너지 기술에서도 발전 선진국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가지 소식을 더 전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호주가 이천삼십 년대 상반기에 미국에서 버지니아급 핵잠수함을 최대 다섯 척 구매하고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는 직접 핵잠수함 건조에 나설 것이라고 외신들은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 구일에 이천삼십 년 상반기에 호주는 최대 다섯 척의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구입할 예정이며 호주의 핵잠수함은 영국이 설계하고 미국 기술로 건조되는 신형 잠수함으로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 건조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십사일에 샌디에이고에서 수낙 영국 총리와 앨버니지 호주 총리를 만날 예정으로 이 자리에서 호주가 최대 다섯 척의 버지니아급 핵잠수함을 도입하는 로드맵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영국 타블로이드지는 수낙 영국 총리가 핵잠수함 건조와 관련해 호주와의 합의를 발표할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으며 로이터 통신은 미 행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이천삼십 년대에 호주가 최대 다섯 척의 버지니아급 핵잠수함을 구입할 것이라고 보도한 것입니다. 미국과 영국 및 호주는 오커스 협정의 일환으로 향후에 미 해군의 한 척 이상의 잠수함이 호주에 기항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서호주의 수척의 잠수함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를 거쳐 이천삼십 년대 전반에 호주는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세 척 구입하고 추가로 두 척의 추가 구매 옵션을 갖게 되며 최종적으로는 영국의 설계와 미국의 기술로 독자적인 신형 잠수함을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 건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호주의 핵잠수함을 어디서 건조할지에 대해 미 정부 관계자는 세부적인 내용을 제공하지 않았지만 호주에서 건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대해 로이터 통신 호주의 핵잠수함 도입을 통해 미국과 영국 및 호주 등 삼 개국에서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덧붙이면 미의회는 미 해군의 수요조차 충족시키지 못하는 미 조선업계의 능력을 이유로 버지니아급 잠수함의 호주 제공을 반대하고 있으며 시파워 전력투사소위원회의 롭 위트먼 의원은 호주가 독자적으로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 될 때까지 미국이 로스앤젤레스급이나 버지니아급을 제공하면 된다는 얘기도 있지만 이것은 미국의 잠수함 건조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절대 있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상원 군사위원회의 잭 리드 의원과 짐 이노프 의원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낸 서한에서 오커스 협정이 미국의 핵잠수함 전력을 위험에 빠뜨릴 위험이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과연 호주의 핵잠수함 건조가 어떻게 결정날지 주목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큐브였습니다.